십이월 이십일 강림절 제사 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일성서 일과 중에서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성탄의 기대와 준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주일을 오늘 제외하고 단 한 번만 남겨두고 있네요. 이천이십 년 표어는 새로운 경험, 행동 강령은 더 나은 본향을 향해 가는 나그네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도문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놀라운 하루를 열어주소서. 우리가 맞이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아멘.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십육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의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십육 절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강림절 제사 주이기도 하고 이번 주간에 성탄절이 있죠. 주일 성서 일과 중에 구약성서를 선택을 했는데요. 처음 볼 때에는 성탄절과 크게 관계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관련짓기로 생각하고 읽다 보니 유익한 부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미리 결론에 해당하는 제목을 달았는데요. 성탄의 기대와 준비입니다. 이번 주간 동안의 말씀 내용을 통해서 제가 더 느끼기도 하고 정리된 부분이기도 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과거 오심 그리고 앞으로 다시 오심을 기대하는 것이죠. 동시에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냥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를 위하여 우리가 예비하는 과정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기대와 준비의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대상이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는 다윗이죠. 다윗이 이미 자기 땅을 차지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로 통합시키는, 그래서 왕권을 강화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왕궁에서 살고 있는 것이죠. 또 한 사람은 나단입니다. 선지자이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있습니다. 다윗이 궁에서 편히 살 때 나단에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절에 보니까 나는 이렇게 백향목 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저기 천막에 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나단은 그에 대해서 왕이 원하시는 게 있으면 시행을 하셔도 되죠 라고 한 거죠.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사니까 결국 저 하나님의 궤도 이에 상응하는 정도의 집에 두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느냐는 표현이고 원하신 대로 하시죠. 나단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그 나단에게 밤에 여호와의 음성이 들려와서 다윗에게 대신 전해라 얘기를 하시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결론적으로 다윗의 왕권을 견고하게 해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는 다윗에게 허락을 안 하셨습니다. 십이 절부터 보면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즉 다윗의 자손에서 성전 건축은 허용이 되겠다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고려할 때 우리가 어떤 점들을 생각해야 할 것이 있는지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윗의 자세를 세 가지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은 역지사지의 심정을 갖고 있구나. 다윗은 지금 좋은 왕궁에서 편하게 있을 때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시지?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내 입장과 하나님의 입장을 연결지어서 생각을 해본 것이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은 지금 천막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물론 하나님이 그 궤에 있는 것만은 아니겠지만 상징적으로 볼 때. 역지사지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제가 또 떠오른 단어가 투사, 공감이라는 단어였습니다. 투사, 프로젝션, 공감, empathy. 이 두 단어는 내가 누군가의 감정에 대해서 느끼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투사는 상대방의 감정을 오로지 내 방식대로 해석해서 느끼는 것입니다. 정말 그 상대의 감정에 충실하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냥 프레임을 끼워 맞춰서 그 사람의 감정을 이렇구나라고 재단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이 자기의 감정을 그냥 반영한 것이라 할 수 있죠. 반면 공감은 상대방의 입장이 충분히 되어 보면서 그의 감정을 느껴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공감도 본인의 감정이 들어갑니다. 비록 본인의 생각이 반영되긴 하지만 대부분은 상대의 틀에 맞추어서 감정을 읽어보려고 하는 태도가 있는 것이죠. 다윗도 왕궁에서 편하게 있는 이 상황을 경험적으로 자기 주관적인 경험을 기준으로 빗대어 하나님은 어떠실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세는 반대 시점을 회상하거나 예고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아주 평안한 상태에서 궁에 있단 말이죠. 그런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윗은 쫓겨다니는 상황이었죠. 사울이 죽이려고 쫓아다녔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벗어나면서 계속 도망다녀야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입장에 보면 지금은 뭐 엄청나게 지옥에서 천국으로 온 것과 같은 심경이겠죠. 그런데 지금에 안주하지 않고 과거 그때를 생각해보는 마음 자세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마음 자세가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궤가 천막에 있어 지금 나의 왕궁과 비교할 때 누추하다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자세가 되는 것이죠. 바울의 표현에서 대표적으로 나오는 것이 빌립보서에 있는 비천과 풍부의 비교죠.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든 견딜 수 있다는 점을 배웠다고 했는데 다윗 또한 마찬가지죠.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나 지금 이렇게 풍요로운 상황에 있을 때나 이 모든 것들을 적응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둘 다 동일하고 심지어 그 부분에 있어서 만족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동일하다고 봅니다. 다만 편안할 때 과거를 그냥 잊어버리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때 힘들었던 상황들을 충분히 되돌아보고 동시에 또 어려운 상황이 앞으로 다시 올 수도 있다는 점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자세는 오늘 본문에서 다 표현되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이미 성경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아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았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자식에서나 성전 건축이 가능하다는 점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러니 나는 이제 준비할 필요가 없겠네 라고 끝나지 않고 우리 자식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필요한 물품을 다 준비해야겠구나. 그래서 자재들을 준비를 했던 것을 알고 있죠. 자기가 준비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런데 준비하는 자세. 비록 거절을 받거나 내 때는 가능하지 않다라고 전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취지의 방향을 계속 유지하는 태도. 이것도 다윗에게서 본받고 배워야 할 중요한 태도이겠습니다. 이러한 자세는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와도 동일합니다. 우리 또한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고 어려웠을 때와 평온했을 때를 다 고려하면서 어떤 것을 하나님께 준비해야 할까 고민해야 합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재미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다윗의 그러한 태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건지 지적하시는 건지가 조금 혼란스럽습니다. 초반의 얘기는 좀 지적하는 것 같은데 후반의 얘기는 칭찬하는 것처럼 돼 있어요. 초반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가 과거에서부터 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으면서 그들과 함께 옮겨다니면서 천막에 생활할 때 누구에게라도 나 돌아다니지 않게 집 지어라 이런 얘기 한 적이 있느냐? 없다는 거잖아요. 요구를 내가 이스라엘 백성 누구에게도 하지 않았고 누구도 또 그런 식으로 생각해서 나한테 제안한 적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 너는 지금 왕궁에 평온하게 거하면서 하나님도 나처럼 생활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는 게 바람직하냐? 조금 애매하거든요. 근데 그 뒤로는 축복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솔로몬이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과 독대한 장면과 비슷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고 했을 때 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했더니 지혜와 함께 여러 가지를 더 주셨잖아요. 다른 걸 구하지도 않고 지혜를 구하다니 기특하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비슷하게 지금 다윗에게도 다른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않았던 집을 지어줄 생각을 하다니, 그래서 기특하다 이렇게 표현은 안 했어요. 나는 항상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돌아다니면서 움직였고 어느 누구에게도 내가 집 지어달라고 요청한 적이 없다. 다윗의 너도 그럴 필요가 없다. 이러한 이야기로 흘러가는 게 수순상으로 맞는데 오히려 뒤에는 축복을 해주시는 거예요. 더 독특한 것은 이겁니다. 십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이렇게 이어지는데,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짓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반대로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지어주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이제 이동 없이 한 곳에 머물 수 있도록 집을 지어주마. 이 입장에서 보자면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싶다, 그리고 하리라 라고 결심한 이러한 부분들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들을 때 네가 나한테 뭐를 해주겠다고? 오히려 내가 너한테 뭐를 해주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과 비슷한 분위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하는 것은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는 것에 비하면 아주 작은 출발에 불과하고 서막에 불과하고 하나님이 당연히 더 훨씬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제공하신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주일성서 일과 본문 중에 하나가 시편 팔십구 편인데 일 절부터 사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셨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오늘 읽은 사무엘하 본문과 동일한 얘기죠. 이렇게 시편 기자가 노래한 것 같이 다윗의 태도와 기대에 훨씬 더 큰 부흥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화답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강림절의 네 번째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 주 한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대하는 것, 그것은 주기도문에서처럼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대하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속히 임하소서 요청합니다. 그런데 그냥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우리는 준비합니다. 높은 산이 낮아지고 골짜기가 올라 평지가 되는 선지자의 역할을 우리가 같이 감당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선지자의 역할, 준비의 역할을 감당함에 있어서 오늘 다윗이 보여준 역지사지의 태도, 그리고 비천과 풍부에 대한 입장, 그리고 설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동의하지 않는다고 하셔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실천, 이러한 부분들이 주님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귀감이 되는 부분이겠습니다. 성탄절을 그렇게 준비하고 맞이합시다. 그리고 성탄절을 넘어서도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위하여 우리가 동일하게 기대하고 준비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합시다. 다윗의 태도를 우리가 본받아서 역지사지의 심정으로 또 비천과 풍부의 상황을 인지하고 또 허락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고 해도 최선을 다하는 노력을 지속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오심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아 주님께 기도하고 또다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기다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준비하는 자의 입장으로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주변을 돌아보고 역지사지의 감정을 가지며 비천과 풍부를 비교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해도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최선을 다하여 더 노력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 자세를 주님께서 항상 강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만날 때까지 이 태도를 놓치지 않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성탄을 통하여 그 부분을 더 명심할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 이름으로 아멘. 아무쪼록 복된 성탄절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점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다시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동시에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생각하고 이를 위하여 우리가 어떤 노력을 지금 현재 해야 하는지 생각해보는 일주일이 되기 바랍니다. 연말 마무리하는 부분까지 겹쳐 있는데 준비된 계획들을 충실히 확인하시며 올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